피카충이 가지고 있는 님피아 카드, 따단. 님피아 일반 카드, 이것도 같은 똑같은 일반 카드. 이거 우리 구독자 친구가 한 장 보내줬던 걸로 기억해. 이것도 구독자 친구가 보내줬고, 님피아 일 판 더블 레어 카드, 님피아 이거 promo 카드, 북미 promo 카드, 님피아 브이맥스 카드. 브이맥스 카드는 어 V 카드랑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앨범에 있어서 이거는 따로 한 장만 했어. 님피아 하이퍼 레어 카드, 님피아 하이퍼 레어 카드, 님피아 하이퍼 레어 카드, 님피아 하이퍼 레어 카드, 아, 아, 아. 님피아 지엑스 카드, 가디언 님피아 지엑스 태그팀 카드, 님피아 브메클에서 나오는 카드지. 이거 기모노를 입은, 음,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 이것도 일 판으로 하나 더 소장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 이거는 심쿵에 나오는 님피아 이엑스 카드야. 이것도 몇 장 더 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상태 좋은 게 잘 안 보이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님피아 이브이 히어로즈에 수록되어 있는 특일 카드. 브이맥스 특일이 없어서 구하고 있는데 상태 좋은 게 매물이 안 보여서 혹시 있는 친구가 있다면, 피카충이랑 뭐 다른 거랑 교환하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써줘. 라피아 브이맥스 특일이랑. 다음은 님피아 지엑스 슈퍼 레어 카드. 이 카드도 내가 참 예뻐하는 이쁜 카드야. 어? 갑자기 왜 이렇게 흐리게 보이지? 잠깐. 어? 뭐야? 왜 얘만 흐리게 보여? 어. 원래 이렇거든? 어. 그리고 님피아. 내가 참 이 카드를 어렵게 구했다고 한번 영상 올렸는데 그 뒤로 이렇게 한 장을 더 구했어. 그리고 이베이에서 일 판 S급도 하나 또 추가로 구했어. 그래서 등급을 다 보낼 생각인데 어, 아마 다음 달 초에 보내면 중순이나 말쯤이나 돼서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오면 또 우리 친구들 다 보여줄게요. 다음은 님피아 브메클에서 나오는 브이맥스 특일 카드. 개인적으로 난 이 카드가 되게 예쁜데 어, 일 판도 그래서 하나 더 구할 거야. 한국판보다 훨씬 반짝이고 예쁘더라고. 여기서 끝이면 피카충, 아니, 아니, 님피, 님피아충, 아니 피카충, 아니, 어, 피카충이지? 어, 피카충이 아니지. 짜잔. 님피아 심쿵 이엑스 카드, 님피아 심쿵 이엑스 카드가 두 장, 님피아 심쿵 이엑스 카드가 세 장, 마지막은 가디안 님피아 지엑스 태그팀 카드. 이것도 어렵게 너무 예쁘지 않아? 가디안도 너무 예뻐. 음, 다른 카드 보면 가디안이 지드래곤 닮았는데 요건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 어, 님피아도 너무 뭔가 애기애기한 느낌. 원래 님피아가 애기애기하지만 약간 파스텔, 파스텔 톤의 약간 그런, 그지? 엄청 예쁘더라고. 짜잔, 요렇게가 전부고 지금 이베이 미국, 일본에서 또 날라오는 귀여운 님피아 promo 카드도 있는데 오면 우리 친구들에게 또 한번 소개를 시켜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 혹시 피카충이 가지고 있지 않는 님피아를 내가 가지고 있다. 일반 카드도 괜찮아. 홀로 카드도 괜찮고. 어 뭐야, 야 카충님 없는 것 같은데? 피카충님 없는 것 같은데? 싶으면 혹시나 뭐 교환을 하고 싶거나 그런 친구가 있다면 나한테 따로 지금 밑으로 나가는 메일 주소로 사진을 보내주기를 바래. 친구들, 요거는 좀 꺼내놓은 브이맥스 카드였어. 어, 이거보다 더 많이 있어. 내가 님피아는 정말 좋아하잖아. 이브이도 정말 좋아하고. 그래서 어, 카드 까는 것도 친구들이 재밌겠지만 친구들이 띠부띠부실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보여줄 생각이고, 다른 카드들 내가 뭐가 들고 있는지, 뭐 내가 이브이도 좋아하는데 이브이는 뭐 몇 장이 있는지 요것도 다 보여줄 생각이야. 그러면 친구들, 그리고 뒤에 바뀐, 바뀌니까 조금 약간 뭐야, 좀 화사하지 않아? 그지? 이거 한번 보여줄게. 원래 이게 이렇게 다 나오게 하려고 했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제약이 좀 있더라고. 어, 높낮이라든지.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좀 다 뒤 배경이 보이면서 예쁘게 깔 수 있을지 아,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 봐봐, 내, 이, 봐봐, 이 다리밖에 안 나오잖아. 이, 이 다리 보이게 하려고 산 게 아닌데 돈 아까워 죽겠네. 아무튼 친구들, 오늘도 예, 님 피카충이 가지고 있는 님피아 카드 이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